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라는 제목입니다. 어, 관계라는 말은 중립적인 표현이지만 우리가 어떠한 무게가 실리는가에 따라서 또 이 관계라는 표현이 좋은 관계도 될 수 있고 또 불편한 관계도 될 수 있고 또 서먹서먹한 관계도 될 수 있고 되게 단순한 그냥 일차적인 관계가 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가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또 우리가 서로 존중하고 또 사랑의 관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사랑의 관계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일차적으로 이 가족이라는 혈연의 관계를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게 하십니다. 부부의 관계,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 이런 일차적인 혈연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이 무엇이고 사랑의 관계가 어떤, 어떤 것인지 알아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이 사랑의 관계를 깨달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관계를 잘 맺어가면 맺어갈수록 우리가 이 관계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또 잘 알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달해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생겼는지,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우리가 관계를 잘 맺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 군대를 갔는데, 네, 같은 사무실에, 아니, 사무실 아니죠, 내무실에 친구들이, 동기들이 몇 명 있었는데, 뭐 제가 근무했던 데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내무실은 아니었는데 한 스무 명 좀 안쪽이었습니다. 근데 어, 이 친구는 교회를 다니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였는데, 예, 저 자꾸 가까이 있다 보니까 저는 뭐 신학교를 다니고 군대를 갔기 때문에 어, 뭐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네, 세상적인 뭐 음주, 가무, 유행 이런 거는 저에게는 관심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 친구가 항상 저를 보고도 궁금해하는 겁니다. 쟤는 어떻게 사나? 쟤는 무슨 재미로 세상을 사는 거야? 이 군대에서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 하는데, 이제 뭐 어, 주일날 또 교회도 가고 신우회 활동도 하고 또 평상시 이제 또 시간이 있으면 또 성경도 보고 또 이런 책도 보고 이런 시간들을 보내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궁금해하면서 어느 날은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교회를 한번 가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 교회도 같이 가보고 또 하나님이 있냐, 응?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존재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는 야, 그 너처럼 사는 거 보니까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서 담배도 끊어본다고 그러고, 예. 결국은 담배를 군대에 있을 때 끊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이런 영향력이 있구나. 하나님을, 저는 뭐 제가 한 거 별로 없어요. 그, 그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이렇게 하는 말씀대로 살아가 보려고 그랬던 것밖에 없는데, 그 친구가 그런 것을 보고 쫓아가고 또 교회도 가보려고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제가 목회자가 되기 전에 한 이 년 정도 일상의 그 다른 직업을 한번 가져봤는데, 그때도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아, 그래서 그 같이 저를 이끌었던 팀장이란 분이 어려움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저하고 이렇게 같이 또 집이 가는 방향이 같, 같아서 같이 가다 보니까 차를 태워주고 그래서 가다 보면 얘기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 이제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궁금해 하더라고요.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어? 넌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러다가 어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 고민을 들어주고 그 마음을 표현을 해줬더니 그 사람이 고마워하면서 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뭐 제가 뭐 어, 신학생이었는데 성경 보고 뭐 공, 신학생이다 보니까 뭐 사는, 사, 사회에서 사는 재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 이분이 저를 계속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 이 년 내내 어, 제 월급을 그분이 많이 채워주셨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목회 길을 가야 되니까 이제 그 일을 안 하게 되면서 그분도 이제 그 일을 이제 정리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헤어졌는데 한 몇 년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니 어, 내가 이런 이런 사업을 하는데 같이 해보지 않겠냐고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제가 목, 목회자인 줄 알거든요. 그랬더니 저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다 그랬더니 알고 있다. 그런데 왜 전화했냐 그랬더니 자기가 교회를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너하고 있으면서 그 마음이 생각이 나서 교회를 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제가 특별히 한 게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 보려고 어, 그렇게 살아갔는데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역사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저에겐 특별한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법이, 방법이 있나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선을 쌓은들, 아무리 우리가 공부를 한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본인을 알려주셔야 되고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이고 그 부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가 나온 것이죠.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분들도 역시 하나님을 몰랐지만 우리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분들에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단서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눈이 닫혀 있으면, 영적 세계가 닫혀 있으면 하나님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눈을 떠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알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자리로 여러분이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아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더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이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말씀을 시편 백십구 편 십일, 백십일 절에서 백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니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가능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말할 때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에서 백십오 절에 말한 것처럼 내 마음을 어디에 기울이는 것입니까? 주의 말씀과 주의 율례와 주의 계명에 기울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율례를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다, 내 마음을 드렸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 법을 사랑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내가 노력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따르고 지키려고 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한 것을 원하시고 어떤 것을 원치 않으신지를 우리가 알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점점 점점 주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성장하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점점 점점 자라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내가 너희를 접붙여서 내 안에 붙어 있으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면, 접붙이는 건 하나님 우리를 불러내신 거잖아요. 접붙여서 자라나게 하는 것도 내가 자라나는 게 아니죠. 원 가지에서 원 뿌리에서 생명이 공급되어지니까 우리의 가지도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자라가게 하시는 것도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더 자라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관점에서 보면 사랑은 쌍방간의 관계입니다. 한쪽만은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온전한 사랑은 한쪽에서만 되는 게 아니죠. 양쪽에서 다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쪽, 사랑은 상호간의 관계가 잘 형성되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은 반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양쪽이 다 반응해서 눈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나만 쳐다본다고 사랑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늘 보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늘 눈동자같이 바라보고 계시고, 그럼 우리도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온전한 사랑의 자리로 우리가 걸어가기를 원하신다고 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깨닫고 걸어가시는 승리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출발을 여러분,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니라, 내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